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판 오미 특대 먹갈치, 사미 특대 먹갈치도 가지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네 마리씩 들어가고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산미 왕특대 먹갈치는요, 마리당 일 점 사 킬로그램 전후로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굉장히 더 큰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. 오랜만에 병어 가지고 왔고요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갑니다. 십오 미 갑오징어입니다. 갑오징어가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? 구이나 버터구이에 드셔도 맛있습니다. 통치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. 이십 미 통치고요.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십오 미 참가자미입니다. 가자미 모습이고요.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 가자미가 싱싱하고요. 그리고 풀치입니다. 풀치가요, 단단하고 싱싱하고 좋습니다. 어, 풀치가 싱싱하고요. 안녕하세요. 완도사입니다. 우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 마지막 배들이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. 안강망 배들이 들어왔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농어의 모습이 보이고요. 오늘도 갈치배가 들어왔습니다. 지금은요, 중가갈치, 한 띠, 두 띠 갈치가 가격이 엄청 비쌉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큰 사이즈 위주로 좋아하신 분들은 지금 마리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마리갈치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마리갈치를 굉장히 많이 갖고 왔고요. 마리갈치 원하신 분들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리갈치가 굉장히 가격이, 어, 설날 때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마리갈치 원하시면 마리갈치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오미 특대 먹갈치 가지고 온 상태고요. 여기 보시면 큰 사이즈, 어, 참돔이 보이고요. 오늘은 사시미 참돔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마리갈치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